꽁새? 꽁새야. <laughs> 아이고, 잘 먹어가지고 통통하구만. 꽁새야. 가자. 가자, 가자. 응? 가자. <laughs> 에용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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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 올라가. 올라가, 올라가. <laughs> 아쭈! 하트야. 빨리 와. <laughs> 하트. 아쭈. 앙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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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트야. 아, 우리 하트 오늘 잘 놀았네. 하트. 하트. <laughs> 가자. 힘줘. 엉덩이 힘줘. 힘 주세요. <laughs> 가자. 토르. 에용. 삼순이. 삼순이 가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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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순이. <laughs> 가자. 빨리 와. 에헤, 에헤. 이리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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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갑시다. <laughs> 자동으로 넘어집니다요. 가자. 들어갑시다. 우리 떼구리들, 떼굴 떼굴 떼구리들, 우리 떼구리들, 떼굴 떼굴 떼구리들. <laughs> 가자. 가자, 가자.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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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 어, 어. <laughs> 하트. <laughs> 삼순이, 토르. 빨리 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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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, 어이. 이거 뭔데 그 토르 한대고 카노. 삼순이 빨리 와. 삼순, 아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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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장. 우리 삼순이. 사탕이. 빨리 오시오. 어? 누구 소리 나는 것 같은데. 삼순이.
아이고 삼순아, 왜? 어? 삼순아? 왜 안 먹고 왔어? 누나 여기 이거 갈, 갈고 있잖아. 어? 아, 요즘에 삼순이가 희한해요. 핫팩 갈러 오면은 울면서 따라와요. 가자. <laughs> 누나 안 갔어? 일로 와. 삼순아, 빨리 와. 삼순씨 빨리 오세요. 다 안 먹고 쫓아왔네 이렇게. 삼순아, 너 요즘에 이상한 행동한다. 응? 삼순이. 삼순아, 누나 어디 안 갔는데 그렇게 자꾸 쫓아와? 응? 여기 많이 있잖아. 아직 더 먹어. 자, 국물도 먹고 우리 삼순이. 먹어 삼순아. 조금 더 뜯어줄까? 아이고, 누나 찾으러 왔어. 이거 큰일이네 우리 삼순이가. 응? 안 그러더니만 요즘에 자꾸 그러네. 자, 먹어. 많이 먹어. 하트 더 먹을래? 자, 국물도 먹고. 어, 삼순이. 삼순아, 누나 핫팩 갈고 올게. 알았지, 우리 삼순씨. 삼순이. 누나 핫팩 갈고 올게, 이놈아. 알았지? 응? 따라오지 마. 어쭈. <laughs> 아기다리야, 삼순이 먹어요. 삼순아 먹어. 삼순이 많이 드시오. 우리 삼순이 많이 드시오. 에이, 우리 삼순이. <laughs> 어, 우리 삼순이. 에이, 눈물이 이렇게 많이 흘렸어요. 삼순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좋아. 우리 삼순이 좀 닦고. 가만 있어봐. 안약 좀 넣고. 삼순이. <laughs> 삼순이. 어휴, 어이구, 어이구, 착해. 어이, 착해. 우리 삼순이 누나 불렀어. 아이고, 그랬어.
우리 삼순이가 누나를 불렀어요. <laughs> 불렀어요, 우리 삼순이가. 우리 안약 한번 넣고요, 우리 삼순이. 옳지. 어우, 잘했다. 어우, 잘했다. 어우, 잘했다. 세상에, 이쪽도. <laughs> 아이, 잘했어요, 우리 삼순이. 아이고, 짬찐이. 아이, 잘했어요. 어구, 잘했어요. 아이고, 잘했어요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잘했어요. 아이고, 짠이. 아이고, 잘했다, 우리 삼순이. 옳지. 아이, 깨끗해. 아이, 시원해. <laughs> 삼순아, 시원하지? 우리 짬순이 시원하지요? 짬순이 시원하지요? 맞지요? 하트야, 누나 간다. 잘했어. 사랑합니다. 따라오셨어요, 우리 하트. 하트. 하트는 따라오지 마, 이제. 응? 하트 따라오지 마. 여기도 밥 먹여야 돼. 밟힌다. 조심해. 절로 가. 하트야. 아, 이 새끼 앞에서 자꾸 밟힌다고, 새끼야. 하트. 아, 길 엄청 막아대네. 야, 하트. <laughs> 진짜. 하트. <laughs> 맞지? 캔디야. 에용. 캔디. 캔디?